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책은 바로 천명의 인생을 인터뷰한 저자 김도윤의 따끈따끈한 신작 에세이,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배운 것들입니다.
저자는 십삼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던졌는데요. 돈, 명예, 시간 등 뻔한 대답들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당신이 떠난다면 지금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놀랍게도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꼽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구백십일 테러, 대구 지하철 참사와 같은 비극적인 사건 속에서도 사람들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사랑에 미안해였다는 사실.
우리는 돈, 성공에 매몰되어 정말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 아닐까요? 특히 이 책에는 저자가 심리학과 교수와의 인터뷰를 통해 깨달은 놀라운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사람들은 죽기 전 내가 더 못 벌어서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잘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는 사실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깨달음은 무엇일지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배운 것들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그럼 본격적인 책 소개 들어갑니다.
구백이십팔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배운 것들. 저자 김도윤. 출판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칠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돈, 명예, 시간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에 관하여.
책 소개.
유튜브 이백만 구독자, 분야 조회수 일 위, 누적 조회수 칠억. 사십만 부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자기계발 분야의 독보적인 저자 김도윤. 그는 전문 인터뷰어로서 특유의 친화력과 돌직구 질문으로 십삼 년 동안 세상에서 내로라 하는 인물 천 명을 넘게 심층적으로 인터뷰하며 인생에 대한 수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그 내용을 대중에게 알려왔다.
그러나 세상에서 소중한 것에 대한 대답은 저마다 달랐고 이에 의문을 품게 된다. 그러다 한 심리학과 교수와 인터뷰를 하고 나서 알게 된다. 사람들은 죽기 전 내가 더 못 벌어서, 내가 더 못 가져서, 내가 더 못 누려서를 후회하지 않지 않는다는 것을, 이 세상을 떠나는 가장 솔직한 순간에 나오는 건 결국 다른 것이라는 사실을. 그렇게 에세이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배운 것들을 썼다.
저자 소개. 저자 김도윤, 리더십 컨설턴트.
사십만 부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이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누적 조회수 칠억의 유튜브 김작가티비 채널 운영자. 스스럼 없는 돌직구 질문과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답들을 속 시원하게 끌어내는 능력으로 십삼 년 동안 세상에서 내로라 하는 인물들 천 명을 넘게 인터뷰하며 인생에 대한 수많은 인사이트를 얻었다.
책에서 얻은 내용.
천 개의 인생에게 물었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들은 대답했다. 돈, 명예, 시간, 자유, 건강이 중요하다. 그들에게 다음 질문을 던졌다.
오늘 밤 당신이 떠난다면 지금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놀랍게도 그들은 다른 대답을 했다. 앞에 나온 답도 아니었고 일이나 취미, 여행도 아니었다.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 우리는 모두 알게 된다. 무엇이 정말로 소중한 것인지를. 그러나 우리는 늘 속고 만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과 익숙함이 주는 편안함 때문이다. 그래서 결국 소중한 것을 너무 늦게 알아차리게 된다.
십삼 년간 천 명을 인터뷰하고 알게 된 이백만 명을 지금부터 살게 한 김 작가의 인생 인사이트. 많은 사람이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다. 몇십억만 있으면 인생이 행복할 것 같다고 말한다. 하지만 오랜 시간 수많은 사람을 인터뷰한 김 작가는 알게 됐다. 막상 삶이 힘들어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경제적인 면만으로 줄 세워지는 건 아니며 인생의 목표에는 돈, 차, 집 이상의 무엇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돈 버는 일은 중요하지만 그 이유가 더 중요한 다른 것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김 작가는 이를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기 위해 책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배운 것들에 오늘 밤 당신이 떠난다면 선택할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을 이길 가치를 담아냈다.
프롤로그. 돈, 명예, 시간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에 관하여.
서른 살 때부터 성공한 사람들을 만나 인터뷰하는 일을 시작했다. 벌써 십삼 년의 세월이 지나 천 명 이상의 사람을 만났고 나 자신의 성장과 인생의 정답을 찾기 위해 만 가지도 넘는 질문을 했다. 천 개의 인생이 내게 말해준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나는 그들에게 물었다. 당신에게 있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러자 돈, 명예, 시간, 자유, 건강이 중요하다는 각각의 대답이 돌아왔다. 그들에게 다음 질문을 던졌다. 만약 오늘 밤 당신이 떠난다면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요? 놀랍게도 그들은 다른 대답을 했다. 그 대답은 앞에서 나온 것들도 아니었고 일이나 취미, 여행도 아니었다.
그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했다. 사랑하는 사람과 몇 분이라도 더 시간을 보내고 싶다. 이는 성공이 아닌 행복에 관해 물었을 때 나온 대답과도 같았다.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꼽은 것은 사랑과 가족이었다. 돈, 명예, 시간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바로 관계였다.
평소 일상에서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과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에 대한 대답이 달랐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과 익숙함에 속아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까닭일 테다. 이천일 년 미국에서 벌어진 항공기 자살 테러 사건인 구십일 테러 때 실제로 희생자들이 죽기 전에 남긴 마지막 말은 다음과 같았다고 한다. 내가 있는 층에 불이 났어. 사랑하고 니콜에게도 사랑한다 전해줘. 여기서 내가 괜찮을지 모르겠어. 정말 사랑해.
괜찮은 것 같은데 연기가 좀 많아요. 그냥 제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하고 싶었어요. 안전해지면 전화할게요. 안녕, 엄마. 여보, 다시 볼 수 있게 되면 좋겠어. 만약 그렇게 안 되면 당신 인생 즐겁게 살아. 최선을 다해서 살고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당신 사랑하는 것 알지? 나중에 봐. 난 아무래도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을 것 같아. 넌 정말 좋은 친구였어. 나 또한 소중한 사람을 잃는 경험을 했기에 그들의 마지막 말을 듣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이천삼 년에 벌어진 대구 지하철 참사 때도 그랬다. 방화로 인해 열차는 뼈대만 남을 정도로 타버리고 백구십이 명이 숨진 비극적인 사고였는데 당시 사망자들의 생존 당시 문자가 공개되어 전 국민을 더욱 비통하게 만들었다. 미안하다. 가방이랑 신발 못 전하겠어. 돈가스도 해주려고 했는데 미안. 내 딸아 사랑한다.
오빠가 잠시 급한 일이 생겨서 어디 좀 다녀와야 할 것 같아. 기다리지 말고 들어가. 알았지? 사랑해. 공부 열심히 하고 착하게 커야 해. 아빠가 미안해. 오늘 아침에 화내고 나와서 미안해. 진심이 아니었어. 자기야 사랑해. 영원히. 화재 속에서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사람들이 남긴 마지막 문자 메시지 중 가장 많았던 내용은 미안해, 사랑해라는 말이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 어디서나 우리 생의 마지막까지 가장 소중한 건 결국 사랑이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도 죽는 순간 결국 하게 될 말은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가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이 돈만 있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몇십억만 있으면 인생이 행복할 것 같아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막상 삶이 힘들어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경제적인 면만으로 줄 세워지는 건 아니다. 수천억을 가진 자산가라도 자살하는 경우를 우리는 뉴스에서 보지 않는가?
내가 만난 굉장히 유명한 심리학과 교수님은 인터뷰에서 말씀해 주셨다. 많은 사람이 죽기 전 내가 더 못 벌어서, 내가 더 못 가져서, 내가 더 못 누려서, 내가 더 높은 위치까지 못 가서를 후회하지 않아요. 거의 모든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더 잘해주지 못한 것을 후회해요. 이 세상을 떠나는 가장 솔직한 순간에 나오는 건 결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좀 더 잘해줬으면 하는 회한을 안고 떠난다는 건 결국 우리가 돈을 왜 버냐는 질문과도 이어집니다. 나 자신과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타인을 위해 돈을 번다는 거죠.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 중 하나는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잖아요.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건 내가 행복하고 싶어서, 내게 소중한 가족, 친척, 친구와 함께 행복하고 싶어서예요.
사람에게는 나를 위한 시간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돕고 위하는 삶이 공존해야 해요. 남을 위한 시간만 가지는 사람도 힘들어서 오래 못 가고 나를 위한 시간만 가져도 지옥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이후에도 나와 타인이 함께 공존해야 하는 거죠.
인생의 목표에는 돈, 차, 집 이상의 무엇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사람이다. 그 사람이 누군가에게는 가족일 수도 있고 연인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요즘 같은 시대에는 반려동물일 수도 있다. 돈 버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이유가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진정한 자유는 나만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가 아니라 다른 존재와 함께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
결국 십삼 년 동안 내가 천 개의 인생에서 발견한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아쉬웠던 관계는 엄마라는 존재이기에 엄마에 관한 이야기를 이 책에서 주로 쓰고자 한다. 독자들도 자신의 가장 소중한 관계를 떠올리며 읽으면 좋겠다. 누구에게나 소중한 사람은 있기 마련이니까.
그리고 부디 세상 무엇보다 소중한 그 관계들을 너무 늦게 알아차리지 않기를 바란다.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를 남길 사람들에게 지금이라도 잘하기를. 만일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를 남길 사람이 지금 없다면 남은 삶은 그런 사람을 만나는 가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죽는 순간까지도 미안해하고 사랑할 사람이 없다면 그 끝은 참으로 외롭고 고독할지도 모른다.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에 알게 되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사랑이니까. 결국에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길 테니까.
인생이 내게 다시 기회를 준다면 절대 놓치지 않을 것. 아직 기회가 남은 당신께 보내는 천 개의 인생이 주는 선물. 이 책에는 벌써 서른이라며 자기 나이에 한탄하던 저자가 엄마와 함께 간 식당에서 한 소년이 자신의 엄마를 부른 할머니란 말에 세월의 흐름을 느낀 에피소드, 택시 기사인 아버지를 부끄러워했는데 우연히 친구들과 함께 아버지의 택시에 타고 모르는 체에서 상처를 주고 만 일화, 심한 우울증이었지만 데려온 반려견 오월이로 인해 살아갈 힘을 얻게 된 이야기 등이 실려있다. 독자들은 다른 여러 인생이 겪고 느끼고 깨달은 것들을 통해 자기 삶의 전부는 아닐지라도 대부분임이 분명한 그 가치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아직 많은 것을 바꿀 수 있는 자신의 삶에서 좀 더 일찍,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온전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나는 엄마가 밥 먹는 모습을 참 오래도록 바라봤다. 너무 오래 함께하다 보니 시간이 늙어가는 걸 몰랐나 보다. 내 앞에는 이제 염색하지 않으면 하얀 백발밖에 없는 노인이, 세월의 풍파를 그대로 얼굴에 맞아 나이가 드신 노인이, 세월의 무게를 그대로 지고 살아 축 처진 작은 어깨를 가진 노인이 한 명 앉아 있었다.
첫 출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반겨줄 사람도 없고 밥을 차려줄 사람도 없었다. 그렇게 혼자 살아가야 한다니 많이 외로울 것 같았다. 하지만 아무도 없는 서울 땅이기에 오히려 가족의 소중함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했다. 언제나 존재는 부재를 통해 그 가치를 알게 되는 법이니까.
크고 나서 알았다. 아빠도 엄마도 연약한 한 사람이었을 뿐이고 그들 또한 이번 생이 처음이라는 것을. 아빠도 아빠라는 역할이, 엄마도 엄마라는 역할이 처음이라는 것을.
열심히 산 덕분인지 여유가 생겨 지금의 나는 꽤 비싼 음식을 자주 먹는다. 하지만 그 어디에서도 엄마의 맛은 맛볼 수가 없다. 내게 익숙한 그 맛, 내게 편안한 그 맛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 아무리 많은 돈으로도 엄마가 차려준, 엄마의 손길이 들어간, 엄마의 사랑이 들어간 음식은 어디에서도 먹을 수가 없다. 그 맛이, 그 순간이, 그 사랑이 너무 그립다.
많은 사람이 여행을 떠나는 시대이다. 늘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중 한 번쯤은 가족과 여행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한다. 언젠가 부모님과 같이 여행을 가고 싶다 하더라도 그 언젠가는 살면서 다시 없을지도 모르니까. 아무리 시간을 돌리려고 애써도 돌릴 수 없는 순간이 오니까. 가족과 여행을 떠나기에 가장 좋은 때는 언제나 지금뿐이다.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 막상 가니 할 말이 없었다. 내가 한 말은 이것뿐이었다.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인생도 그렇게 살려고 한다. 미안할 일 덜 만들고 고마운 만큼 나도 고마운 일 많이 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인생 살아보면 사실 별거 없으니까.
그때 생각했다. 힘들 때 위로가 되는 사람은 무언가 엄청난 것을 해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픈 마음에 공감하고 그 순간을 함께 해주는 사람이구나. 무채색으로 가득한 내 세상에 그날 처음으로 따뜻한 빨간색과 노란색이 입혀졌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